처음엔 그저 유학이었습니다. 새로운 언어, 낯선 문화, 외로움이 함께였죠. 그런데 어느 날 김치 한 조각을 입에 넣는 순간 눈물이 날 뻔했습니다. 그리고 생각했죠. 이 나라 따뜻하다. 저는 몽골에서 왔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제가 한국에서 발견한 온기와 변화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좋아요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제 이름은 알타이 나란이에요. 저는 몽골의 추운 수도 울란바토르에서 태어나고 자랐어요. 지금 저는 구름 위를 나는 비행기 안에 타고 있어요. 아래에는 한국 땅이 펼쳐져 있고요. 창밖으로는 눈이 내리고 있었어요. 하지만 몽골에서 내리는 눈과는 정말 달랐습니다. 몽골의 눈은 칼처럼 날카로웠어요. 빠르게 내리고 살을 에는 듯 차가웠죠. 그런데 여기서 본 눈은요, 정말 부드러웠어요. 마치 깃털처럼 가볍게 흩날리고 있었어요. 공격하는 눈이 아니라 춤추는 눈이었어요. 마치 그 눈이 저와 함께 축하해주는 것 같았어요. 큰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걸 아는 듯이요. 마치 속삭이는 것 같았어요. 이건 새로운 시작이야. 저는 이마를 차가운 창에 살짝 댔어요. 두꺼운 구름 사이로 아래 땅이 조용한 꿈처럼 보이고 있었습니다. 저는 상상해봤어요. 서울의 거리 위를 걷고 있는 제 모습을요. 그곳에서 뭘 보게 될지는 아직 몰랐지만 한 가지는 분명했어요. 저는 단지 공부하러 가는 게 아니었어요. 제 미래를 바꾸러 가고 있었습니다. 울란바토르에 있는 제 고향은 정말 힘든 곳이에요. 겨울이 되면 기온이 영하 삼십 도까지 내려가요. 아침에 눈을 뜨면 숨이 하얀 김처럼 퍼지죠. 저희는 석탄으로 집을 데우고 있어요. 그 연기가 하늘을 뒤덮으면 하늘조차 회색빛이 되어버려요. 어떤 날은 담요를 세 개나 덮고 자도 몸이 덜덜 떨렸습니다. 이런 얘기를 드리는 이유는 저를 불쌍하게 봐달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제가 어디서 왔는지 알아주셨으면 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저희 가족은 항상 넉넉하진 않았어요. 아버지는 제가 어렸을 때 돌아가셨고 어머니는 저와 여동생을 위해 두 가지 일을 하셨어요. 하지만 제게는 외삼촌, 그러니까 어머니의 남동생이 계세요. 그분은 언제나 저를 믿어주셨어요. 그리고 한국에 대한 꿈을 심어주신 분이기도 했습니다. 외삼촌은 늘 그러셨어요. 알타이, 한국은 케이팝이나 삼성만 있는 나라가 아니야. 한국은 희망이야. 거기 가서 공부만 하지 말고 잘 보고 잘 듣고 그들이 어떻게 지금을 만들었는지 배워와. 그리고 그걸 다시 가지고 오면 돼. 제가 장학금 합격 편지를 받았을 때 우리 가족 모두 울고 있었어요. 어머니는 입을 틀어막고 고개만 계속 끄덕이고 계셨고요. 여동생은 저를 꼭 안아주면서 이러더라고요. 언니, 한국에도 딸기 우유 있어? 그리고 외삼촌은요, 외투 안에서 작은 봉투 하나를 꺼내셨어요. 그 안에는 몽골 돈이 들어있었어요. 몇 번씩 접힌 오래되고 낡은 지폐들이었어요. 그동안 이걸 모아뒀다. 큰일이 생겼을 때 쓰려고. 이게 그거야. 외삼촌은 제 손에 그 봉투를 쥐어주시고 제 손가락을 꼭 감싸셨어요.
낭비하지 마. 이건 단순한 여행이 아니야. 이건 우리 모두의 첫걸음이야. 그리고 지금 저는 이곳에 있어요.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나라로 제대로 말도 못하는 언어를 가지고 비행기를 타고 가고 있는 중이에요. 하지만 제 가슴 한쪽에서 뭔가 느껴지고 있었어요. 그건 두려움도 아니고 설렘도 아니었어요. 그건 희망이었어요. 승무원 한 분이 다가오셨어요. 환한 미소를 지으시며 한국어로 물으셨어요. 음료 드시겠어요? 저는 눈을 깜빡였어요. 이 말을 위해 열심히 연습했었거든요. 유자차 주세요. 제가 천천히 말했어요. 승무원은 더 크게 웃으셨어요. 네, 유자차 한 잔 드릴게요. 저도 따라서 웃었어요. 나 할 수 있을지도 몰라요. 따뜻하고 달콤한 유자차를 천천히 마시면서 다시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눈은 여전히 조용히 내리고 있었어요. 구름이 조금씩 걷히고 있었고요. 그리고 아주 멀리 저 아래 땅이 보였어요. 한국. 새로운 나라. 새로운 시작. 새로운 저. 저는 혼잣말처럼 속삭였어요. 가보자. 그리고 눈은 계속 내리고 있었어요. 부드럽게 조용하게 그리고 희망으로 가득 차서요. 공항문을 나서는 순간 저는 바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공기였어요. 울란바토르의 공기처럼 무겁지 않았습니다. 석탄이나 연기 냄새도 나지 않았고요. 찬 기운은 있었지만 공기는 맑고 깨끗했어요. 저는 눈을 한번 깜빡이고 숨을 더 깊게 들이마셨어요. 아, 여기가 서울이구나. 저는 그렇게 생각했었습니다. 학교에서 보내준 밴이 저를 데리러 와서 도심을 지나 기숙사까지 데려다 줬어요. 밤이었지만 서울은 반짝이고 있었어요. 가로등, 차 불빛, 한글로 적힌 가게 간판들까지 마치 색깔이 흐르는 강처럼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정말 미래 도시로 착륙한 기분이었어요. 마포구에 있는 기숙사에 도착했을 땐 졸음이 몰려와 거의 눈을 감을 뻔했지만 제 방문을 열었던 바로 그 순간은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어요. 한 발 내디뎠는데요. 발바닥이 따뜻했어요. 주위를 둘러봤지만 히터도 없었고 따뜻한 바람이 나오는 곳도 없었어요. 그런데도 조용한 열기가 바닥에서 올라오고 있었어요. 세상에. 저는 속삭이듯 말했어요. 이게 온돌인가요? 몽골에서는 석탄 난로로 공기를 데우지만 바닥은 항상 얼음장처럼 차가웠어요. 그래서 저는 몸을 웅크리고 자곤 했었어요. 차가운 바닥에 최대한 닿지 않으려고 말이죠. 그런데 여기서는 바닥이 저를 안아주는 것 같았어요. 저는 가방을 내려놓고 얼굴을 바닥에 대고 누웠습니다. 팔을 쫙 벌린 채요. 배도 고팠지만 그건 중요하지 않았어요. 그저 조용히 누워서 미소만 짓고 있었어요. 정말 방 자체가 이렇게 말해주는 것 같았어요. 잘 왔어. 하지만 낯선 세상 속의 편안함은 그리 오래가지 않았어요. 그 다음 날 저는 길을 잃었거든요. 지하철을 타고 학교에 가려고 했어요. 휴대폰 지도는 켜져 있었지만 지하철 안내 방송은 하나도 알아듣지 못했어요.
두 번이나 역을 지나쳤고 그 다음엔 반대 방향으로 타버렸어요. 겨우 내렸을 때는 주변이 너무 낯설었어요. 아무도 저를 보지 않았고 모두가 빠른 걸음으로 지나가고 있었어요. 저는 그 자리에서 가만히 서서 온몸이 떨리고 있었어요. 그날 밤 저는 배가 너무 고파 혼자 식당에 들어갔습니다. 메뉴판을 봤지만 하나도 읽을 수가 없었어요. 직원분이 다가와 웃으면서 무언가를 물어보셨는데요. 저는 당황해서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입은 움직였지만 소리는 나오지 않았어요. 저는 황급히 허리를 숙여 인사하고 식당을 나왔어요. 그날 밤 제 배 속엔 물 한 컵밖에 없었습니다. 그래도 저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귀에 들리는 모든 단어를 외우려고 했고 거리에서 본 모든 간판은 사진으로 찍어두었어요. 직접 단어 카드를 만들어 눈이 아플 때까지 읽었고요. 그리고 이상하게도 한국어가 마치 퍼즐처럼 느껴졌어요. 풀고 싶은 퍼즐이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식당 같은 학교 식당에서 누군가 제 옆자리에 앉았어요. 짧은 검은 머리에 노란색 스웨터를 입은 친구였는데 웃을 때 눈이 반짝였어요. 그 친구가 제 노트북을 가리키며 물었어요. 한국어 공부해요? 저는 조심스럽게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 친구가 자신을 가리키며 말했어요. 지민, 일 학년이에요. 필요하면 도와줄게요. 그렇게 저는 지민이라는 친구를 만났습니다. 저를 그냥 지나치지 않은 처음이자 첫 번째 사람이었어요. 제가 단어를 틀리게 말해도 웃지 않았던 처음이자 첫 번째 사람이었어요. 지민은 저에게 음식 주문하는 법도 알려주고 지하철 노선도 관광 안내처럼 설명해줬어요. 그리고 제게 절대 잊을 수 없는 말을 해줬어요. 바보 아니에요. 그냥 처음일 뿐이에요. 그날 밤 저는 따뜻한 기숙사 방 바닥에 앉아 뜨거운 컵라면을 두 손으로 꼭 감싸 안고 있었어요. 한국에서의 첫 진짜 식사였어요. 창밖을 봤는데 하늘은 맑았고 도시는 활기차게 빛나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때 처음으로 길을 잃지 않은 느낌이 들었어요. 처음으로 이렇게 생각했어요. 어쩌면 정말 어쩌면 여기서 살아갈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 그날은 겨울 중에서도 가장 추운 날 중 하나였어요. 창밖에서는 바람이 마치 늑대처럼 울부짖고 있었고요. 저는 기숙사 방 안에서 두 겹의 담요를 둘둘 감고 공부하려고 애쓰고 있었어요. 손가락은 꽁꽁 얼었고 머릿속도 얼어붙은 것 같았어요. 그때 조용한 노크 소리가 들렸습니다. 지민이었어요. 그 애는 환하게 웃으면서 작은 플라스틱 반찬통을 하나 들고 들어왔습니다. 뭔지 맞춰봐요. 지민이 말했어요. 엄마가 명절이라 김치를 담가주셨어요. 한번 먹어볼래요? 저는 바로 상체를 일으켰어요. 김치? 물론 김치를 본 적은 있었어요. 학교에서도 식당에서도 티비에서도요. 빨갛고 맵게 생겼고 항상 뜨거운 철판 위에서 부글부글 끓고 있었죠.
하지만 저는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었어요. 진짜로 단 한 번도요. 응, 좋아요. 저는 최대한 안 떨리는 척하면서 대답했어요. 지민이 뚜껑을 열자 강하고 시큼한 냄새가 방 안을 가득 채웠어요. 근데 이상하게 나쁘지 않았어요. 그 냄새는 살아있는 것 같았어요. 지민은 젓가락으로 김치 한 조각을 집어 제 앞그릇에 조심스럽게 놓아줬습니다. 그건 단지 배추 한 조각이었어요. 빨간 양념이 촘촘히 묻어있는. 저는 손이 살짝 떨리는 걸 느끼면서 그 조각을 집어들었어요. 그리고 천천히 입으로 가져갔어요. 첫 맛은 조금 놀라웠어요. 맵고 시큼했죠. 그런데 그 다음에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무언가가 찾아왔어요. 따뜻함. 그건 고추의 매운 열기가 아니었어요. 훨씬 더 깊고 부드러운 따뜻함이었어요. 가슴 속까지 스며드는 듯한 그런 온기였죠. 그 김치의 맛은 누군가의 노력 같았고 누군가의 정성 같았어요. 마치 시간과 사랑이 배추 한 장 한 장에 고스란히 배어있는 느낌이었어요. 갑자기 제 눈에 눈물이 고였어요. 저는 황급히 고개를 돌려 눈을 깜빡였어요. 지민이 웃으며 물었어요. 너무 매워요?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에요, 맛있어요. 정말 맛있어요. 근데 그때 저는 그 감정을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도무지 알 수가 없었어요. 그 김치는 단순한 음식이 아니었어요. 그냥 반찬이 아니었어요. 그건 하나의 초대장이었어요. 이 새로운 세상으로 들어오라는 초대장이었고 이 문화 안으로 들어오라는 초대장이었어요. 제 것이 아니었던 세계. 그런데 이제는 조금은 제 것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지민이 돌아간 후 저는 조용히 그 김치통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리고 전자레인지에 돌린 햇반 하나를 꺼내 함께 먹었어요. 김치랑 밥. 그게 다였어요. 고기도 없었고 국도 없었어요. 그냥 두 가지뿐이었죠. 그런데 그건 몇 주 동안 먹은 음식 중에서 제일 맛있는 식사였어요. 밥을 먹으면서 저는 생각했어요. 밖에서 본 한국은 어떤 모습이었을까? 처음에 한국은 차갑고 딱딱한 나라처럼 느껴졌어요. 높은 빌딩들, 빠른 지하철, 고개를 들지 않고 걸어가는 사람들. 그런데 여기서 시간을 조금씩 보내다 보니 그 안에 다른 무언가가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빠른 속도 뒤에는 조용한 따뜻함이 숨어 있었어요. 시장에서 귤 하나 더 쥐어주셨던 아줌마 손길 속에도 있었고 지하철에서 길을 안내해줬던 낯선 사람의 말 속에도 있었어요. 그리고 지금 한 번도 만난 적 없는 어머니가 만든 김치 한 조각 속에도 그 따뜻함이 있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창밖을 바라봤어요. 눈이 또다시 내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번엔 전혀 춥지 않았어요. 속이 따뜻했거든요. 저는 뭔가 다른 감정을 느꼈어요. 소속감이었어요. 저는 웃으면서 조용히 속삭였어요. 이게 이게 바로 한국이구나. 큰 소리는 아니지만 깊고 다정한 온기를 가진 나라. 언제나 쉽진 않아도 사람다운 따뜻함이 살아있는 그런 나라. 설날이 다가오고 있었어요. 한국의 음력 설이요. 캠퍼스 분위기는 확 달라졌습니다. 조용하고 텅 빈 듯한 느낌이었어요. 대부분의 학생들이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려고 집으로 돌아간 상태였거든요. 저는 기숙사에 남아 있었어요. 그리고 몇몇 다른 유학생들도 마찬가지였죠. 복도에서 서로 마주치면 웃으며 인사를 하긴 했지만 대화는 거의 없었어요. 그날 밤 기숙사 공용 주방에서 전자레인지로 라면을 데우고 있었는데 지민에게 메시지가 왔습니다. 우리 집으로 설날 오세요. 엄마가 떡국 끓이셨어요. 진짜 만나 뵙고 싶어 하세요. 저는 순간 얼어붙은 듯 멈춰 있었어요. 명절에 누군가의 집에 가도 되는 걸까? 민폐가 되지는 않을까? 어색하진 않을까? 고민 끝에 조심스럽게 메시지를 보냈어요. 고마워요. 근데 정말 괜찮을까요? 혹시라도 폐가 될까봐요. 지민은 바로 답장을 보냈어요. 폐 아니에요. 손님이에요. 우리 엄마가 그러셨어요. 꼭 오라고 해. 그래서 다음날 아침 저는 작은 가방 하나를 챙겨 경기도에 있는 지민네 집으로 향했어요. 최대한 좋은 옷을 입었어요. 니트 스웨터에 깨끗한 청바지, 그리고 제일 따뜻한 코트를 걸쳤죠. 그래도 지하철을 타고 가는 내내 계속 긴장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막상 도착하자마자 모든 게 바뀌었어요. 지민네 집은 크지는 않았지만 사람 사는 온기가 가득했어요. 현관에는 신발이 놓여 있었고 부엌에서는 웃음소리가 들렸어요. 그리고 어딘가에서 정말 맛있는 냄새가 솔솔 나고 있었죠. 지민이 문을 열며 활짝 웃었어요. 빨리 들어와요. 밖 엄청 추워요. 그리고 바로 그때 지민 어머니가 부엌에서 손을 닦으시며 나오셨어요. 알타이죠? 어서 와요, 어서 와요. 악수를 청하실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저를 꼭 안아주셨어요. 저는 그 자리에 멈춰서서 어쩔 줄 몰랐습니다. 누군가에게 이렇게 안긴 게 몇 달 만이었거든요. 그 후 어머니께서 저를 식탁으로 이끄시며 말씀하셨어요. 앉아요. 떡국 먹고 한 살 더 먹어야죠. 어머니가 웃으셨고 저도 따라 웃었어요. 사실 그 말이 정확히 무슨 뜻인지는 잘 몰랐지만요. 떡국은 뜨겁고 깊은 맛이 있었어요. 얇은 떡들이 금빛 국물 속에 떠 있었고 그 위에는 계란지단과 김이 올려져 있었어요. 제가 먹고 있을 때 지민 아버지도 식탁에 앉으셨어요. 그리고 제게 몽골에 대해 물으셨어요. 우리 설날 풍습이 어떤지도요.
저는 차강사르에 대해 말씀드렸어요. 어른들께 인사드리는 법, 찐만두인 부주를 먹는 전통, 그리고 절하는 방식까지요. 아버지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어요. 우리도 비슷해요. 세배라고 하죠. 어른께 절하고 덕담 나누고 세뱃돈도 받아요. 우리는 서로 멀리 떨어져 자랐지만 생각보다 닮은 점이 많다는 걸 깨달으며 웃었어요. 식사 후에는 따뜻한 온돌 바닥에 둘러앉아 차를 마시고 있었어요. 지민의 할머니께서 오래된 사진 앨범을 꺼내 오셨어요. 아기 때 지민, 한복 입은 지민, 케이크 얼굴에 묻힌 지민. 모두 함께 웃었고 얼굴에 웃음이 멈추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 다음 그분들이 저에게 세배를 함께 하자고 하셨어요. 세배하는 법도 친절하게 가르쳐 주셨고요. 제가 제대로 절을 드리자 작은 빨간 봉투 하나를 제게 건네주셨어요. 그 안엔 세뱃돈이 들어 있었어요. 하지만 그건 단순한 돈이 아니었어요. 그건 친절이었고 환영이었어요. 그날 밤 저는 그 집의 손님방에서 두꺼운 이불을 덮고 누워 있었어요. 불은 꺼져 있었지만 제 마음은 정말 따뜻했었어요. 한국에 온 이후 처음으로 저는 외국인처럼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창밖에서 바라보는 바깥 사람이 아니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날은 처음으로, 정말 처음으로 저에게도 두 번째 가족이 생긴 것 같았어요. 그 조용한 방 안, 떡국 향이 남아있는 공기 속에서 사람들의 웃음소리가 아직도 귓가에 맴도는 가운데 저는 조용히 속삭였어요. 이제 혼자가 아니에요. 누군가 저한테 한국에서 제일 놀란 게 뭐예요? 하고 물어본다면 저는 케이팝도 아니고 높은 빌딩도 아니고 매운 음식도 아닐 거예요. 저는 이렇게 대답할 거예요. 새벽 배달이요. 그건 어느 추운 겨울날에 있었던 일이었어요. 기숙사 난방이 잘 안 돼서 생수랑 간식을 온라인으로 주문했었어요. 주문한 시간이 밤 십일 시쯤이었고 사실 바로 올 거란 기대는 전혀 안 했었어요. 그런데 그 다음날 아침 해도 뜨기 전이었는데요. 문을 열어보니까 그게 거기 있었어요. 깨끗한 종이 박스 하나가 복도 바닥에 조용히 놓여 있었어요. 박스 안에는 생수병이 가지런히 정리돼 있었고 밖공기 덕분에 아직도 차가웠어요. 저는 한참 동안 그 박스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믿을 수 없어서가 아니라 그만큼 제 시간을 존중해주는 시스템이 있다는 게 놀라워서요. 몽골에서는 배송에 며칠이 걸리기도 해요. 날씨가 나쁘면 몇 주가 지나도 안 올 때도 있었고요. 근데 여기서는요? 속도는 단순히 빠른 게 아니었어요. 그건 존중이었어요. 제 시간에 대한 존중, 제 필요에 대한 배려, 그리고 제 삶에 대한 관심이었어요. 그걸 깨닫는 순간 저는 한국을 바라보는 시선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그 다음으로 놀랐던 건 지하철 안에서의 풍경이었어요.
아무도 밀지 않았어요. 모두들 기차문이 열릴 정확한 위치에 줄을 서 있었어요. 분벼도 조용히 기다렸어요. 소리치지도 않았고 팔꿈치로 밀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노약자석이 있었어요. 밝은 파란색으로 표시돼 있는 그 자리요. 기차가 아무리 꽉 차도 그 자리는 어르신이나 임산부를 위해 비워져 있었어요. 그걸 지키라고 감시하는 사람도 없었어요. 그냥 그게 당연한 일이었어요. 어느 날은 할머니 한 분이 타시자마자 한 청소년이 바로 자리에서 일어나셨어요. 주저하지 않고 미소 지으며 자리를 내어드렸고 그 할머니는 웃으며 말씀하셨어요. 고마워요, 아들. 또 다른 날 밤 조별 과제를 마치고 돌아가던 길이었어요. 지연이라는 한국인 친구가 저를 기숙사까지 데려다 줬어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버스 놓치면 어떡해요? 지연은 어깨를 으쓱하며 말했어요. 괜찮아요. 여자들 늦게 귀가할 땐 택시 동행 서비스 있어요. 시스템이 있어서 가족한테 위치도 전송돼요. 저는 눈을 깜빡였어요. 진짜요? 응, 시에서 운영해요. 안전이 중요한 나라라서. 그 순간이 오래 남았어요. 그 짧은 대화 속에서 제가 꿈꿨던 사회가 스쳐 지나갔어요. 사람을 지켜주려는 사회. 물론 완벽하진 않죠. 그런 나라는 없으니까요. 지연도 말했었어요. 한국도 아직 멀었어요. 불평등도 있고 스트레스도 많고. 완벽한 나라는 아니에요. 하지만 저는 지연을 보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그래도 저 같은 사람 눈엔 이미 미래 같아요. 그날 밤 저는 따뜻한 방 바닥에 앉아 유자차를 마시고 있었어요. 그리고 생각했어요. 제가 한국에 처음 왔을 때 가졌던 이미지. 빠르고 시끄럽고 복잡할 거라고 생각했었어요. 그건 사실이었어요. 근데 그 안에 숨겨진 또 다른 모습이 있었어요. 조용한 친절, 부드러운 배려, 그리고 혼란 속에서도 정확한 질서. 한국은 확실히 배달의 나라였어요. 그런데 그 이상이었어요. 질서의 나라, 사람을 위한 설계가 담긴 나라였어요. 그건 건물이나 시스템보다 사람들 마음속에 있던 질서였어요. 그리고 저도 이제는 조금씩 이 나라에 속한 사람처럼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어느 날 밤이었어요. 친구들과 함께 작은 식당에 앉아 있었죠. 테이블 위엔 지글지글 소리를 내는 삼겹살, 각종 소스 그리고 밥그릇들이 가득 차 있었고요. 여러 사람들의 웃음소리, 고기 굽는 소리 덕분에 그 공간 전체가 정말 따뜻하고 살아있는 느낌이었어요. 그때였어요. 제가 별 생각 없이 입을 열었어요. 솔직히 몽골이 그냥 한국의 아홉 번째 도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처음엔 다들 웃었어요. 알타이 진심이에요. 지민은 웃으면서 턱에 묻은 소스를 닦으며 물었어요. 몽골을 포기하겠다는 거예요?
저도 같이 웃긴 했지만 고개는 천천히 끄덕였어요. 진심이에요. 제가 말했어요. 몽골을 버리고 싶어서가 아니라 한국은 우리 곁을 지켜준 유일한 나라거든요. 그 순간 식탁 분위기가 조용해졌어요. 하지만 저는 느낄 수 있었어요. 이제 진짜로 제 말을 듣고 있다는 걸요. 더 이상 웃지 않고요. 그날 밤 저는 친구들에게 많은 외국 사람들이 잘 모르는 몽골의 현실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우리나라가 얼마나 힘든 상황에 처해 있는지, 중국의 영향력이 곳곳에서 점점 더 조여오고 있는지, 러시아와 중국 두 거대한 나라 사이에 끼인 작은 우리. 그 사이에서 우리는 종종 혼자라는 느낌을 받을 수밖에 없었어요. 하지만 그런 우리 곁에 있었던 나라. 그게 바로 한국이었어요. 연료가 부족했을 땐 한국에서 물자를 보내주셨고 코로나 시기엔 한국산 마스크가 어떤 나라보다 빨리 도착했었어요. 그리고 지금도 한국 기업들은 몽골 상점들과 공정한 조건으로 거래하고 있어요. 우리한테 꼭 필요한 물건들을 감당할 수 있는 가격에 팔아주고 있고요. 그런 건 정말 드문 일이에요. 중국은요, 뭔가를 줄 때 항상 조건이 붙어요. 도로를 깔아준다고 해도 그 대가로 땅을 달라고 하고 건물을 지어도 그 안에 들어서는 사람은 다 중국인 노동자들이에요. 하지만 한국은, 한국은 다르게 다가왔어요. 존중이라는 걸 가지고 왔었어요. 예전에 제 외삼촌이 하셨던 말이 있어요. 아직도 잊지 못해요. 한국은 문을 열기 전에 노크하는 이웃이야. 그 말이 바로 그날 밤 제가 친구들에게 전하고 싶었던 마음이었어요. 이건 단순히 돈 문제가 아니에요. 제가 말했어요. 도와주는 방식이 달랐어요. 한국은 우리를 지배하려고 온 게 아니라 함께 나누려고 온 나라였어요. 제가 고개를 숙이고 김치랑 밥이 담긴 그릇을 바라봤어요. 그 순간 문득 느꼈어요. 예전엔 낯설게 느껴졌던 음식이었는데 지금은 집밥처럼 느껴진다는 걸요. 몽골에서는 이런 농담을 해요. 사실은 농담 같지만 다들 마음속으론 진심일지도 몰라요. 차라리 중국 밑으로 들어가는 것보다 한국의 한도가 되는 게 낫다. 이건 단지 경제 문제만은 아니에요. 신뢰의 문제예요. 존중받는다는 느낌, 존재로 인정받는다는 느낌, 그리고 안전하다는 감정. 그날 밤 식당 계산을 마치고 차가운 바깥 공기 속으로 나왔을 때 저는 서울 거리를 둘러봤어요. 밝은 간판들, 깨끗한 인도, 손을 꼭 잡고 걷는 연인, 빠르게 지나가는 배달 오토바이, 막차를 타기 위해 달려가는 학생 한 명. 이건 단지 잘 사는 나라가 아니었어요. 어떻게 사람을 보살필 수 있는지 잊지 않은 나라였어요. 그리고 그 속에서 저는 포함되어 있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네, 저는 진심이었어요. 몽골이 한국의 아홉 번째 도가 되었으면 좋겠다고요. 우리를 지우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를 봐주는 누군가와 함께 걷고 싶어서요. 그리고 언젠가 누군가 저한테 어디서 왔어요? 하고 물으면 저는 미소 지으며 이렇게 말할 거예요.
저는 몽골에서 왔어요. 근데 제 두 번째 고향은요? 그건 한국이에요. 오늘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